증기천 명기천을 사랑하시는 상록원 가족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은 면역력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면역력 하면 요즘 면역력처럼 더 관심을 받는 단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온통 면역력과 관련된 얘기뿐입니다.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, 면역력은 우리 몸 안에 가장 최상의 의사라고 얘기하고요. 그래서 면역력이 아주 좋으면 우리 몸은 만병통치처럼 우리 몸을 보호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면역력이란 우리 몸에 온갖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시스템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 면역력은 우리 피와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? 백혈구와 직접 관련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백혈구가 아주 건강하면 면역력이 이렇게 건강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백혈구가 건강해지려면 선결되는 조건은 무엇일까요? 어떻게 해야 백혈구가 힘이 세져서 우리를 잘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러려면 적혈구가 건강해져야 됩니다. 이 적혈구의 역할은 여러분들이 아시죠? 보통은 적혈구는 영양과 산소를 우리 세포의 미토콘드리아에 공급을 하죠. 그래서 이렇게 세포 내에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 이 미토콘드리아에 영양을 공급을 하고요. 또 산소를 이쪽으로 공급을 해서 이 영양이 에너지로 전환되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에너지가 우리 몸의 생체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우리 몸의 생체 에너지가 아주 전환이 잘 돼서 에너지가 풍부하면 그러면 백혈구도 아주 건강해지는 것입니다. 만일 영양이 공급이 제대로 안 되고 산소가 영양 공급이 잘 안 되고 산소가 제대로 공급이 안 되면 생체 에너지가 아주 떨어지게 되죠. 그렇게 되면 면역력도 뚝 떨어지는 겁니다.
그러면 이 영양 공급을 잘 하려면 필요한 요소는 무엇이겠습니까? 아마 우리가 좋은 음식물을 드는 것도 아주 필수적이지요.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을 이 영양을 흡수할 수 있는 소장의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소장의 기능이 좋아지면 우리는 일상적 음식을 통해서도 이 영양을 흡수를 해서 이쪽 미토콘드리아에 잘 공급하게 되고, 그래서 힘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산소는요, 산소는 대장과 직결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폐와도 직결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대장의 연동운동이 잘 돼야 유독가스가 이쪽 산소의 자리를 차지하고 들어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몸의 폐의 기능이 좋아져서 산소 흡입을 잘 해야 되겠죠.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의 생체 에너지 공급이 잘 될 거고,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의 경비병 역할을 하는 백혈구, 그러니까 면역세포가 아주 튼튼해져서 우리 몸을 잘 보호하는 시스템이 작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우리 몸의 적혈구의 역할부터 시작해서 생체 에너지가 풍부해지면 우리 몸은 자체적으로 방어 시스템이 구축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방어 시스템이 백혈구의 건강으로 더 튼튼해질 텐데, 그렇게 되면은 아마 이제 각종 질환을 일으키는 세균과 바이러스 등의 무방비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. 우리를 아주 보호하게 되겠죠. 만일 방호벽이 무너진다는 것은 그러니까 일련의 적혈구의 기능부터 떨어지게 되고, 이 적혈구에 영향을 주는 소장과 또 대장 그리고 폐, 이런 기능들이 무너지게 되면 방호벽도 무너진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실제로요, 면역력이 강하면 말하자면 요즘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왔다고 쳐봅시다. 그러면 면역력이 강하면 어떤 일이 우리 몸에서 벌어질까요? 예, 아마 이 백혈구에 있는 면역세포가 비상사태임을 바로 직감하고 아마 바로 전쟁에 돌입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전쟁을 하면 보통은 우리 몸이 느낄 수 있는 것은 일반적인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전쟁을 하면 그 부위에 열이 납니다. 그래서 열을 발생을 시키죠. 그래서 사멸하는 일을 합니다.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면역력이 좋은 사람은 바로 그쪽에 전쟁을 일으켜서 열을 내서 세균과 바이러스 등을, 특히 바이러스를 사멸하는 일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렇게 사멸이 되면 어떻게 되죠? 바로 항체가 형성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긴장되고 불안합니까? 그 여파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? 이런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것인데, 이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것은 가장 요체가 장기, 특히 소장과 대장과 폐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만일 이런 장기들이 건강을 회복하면 우리 몸은 일단 기운이 날 겁니다. 기운이 잘 나겠죠. 왜냐하면 생체 에너지가 풍부하니까 기운이 속에서 날 겁니다. 그리고 대장의 기능이 좋아지니까 연동운동을 잘하겠죠? 예. 그러니까 말하자면 변을 잘 보게 되겠죠. 그렇게 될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은 면역력이 아주 건강한 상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진기천, 명기천을 복용하셔서 기운이 좀 나시고 변을 잘 보십니까? 그렇게 해서 활기찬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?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면역력은 아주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렇습니다. 이렇게 혼란하면 혼란할수록 또 이 바이러스가, 코로나 바이러스가 쉽게 무너지는 게, 쉽게 단시간 내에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역력을 증강시키는데 관심을 기울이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몸은요, 소장과 대장과 폐가 살아나면 먼 훗날에 면역력이 개선되는 게 아니고 아마 회복이 되기 시작하면 아마 그렇게 오래지 않아서 바로 기운도 나고 변도 잘 보게 되고 그리고 몸도 편해지는 것을 느끼면서 면역력이 증강되는 것을 아마 오래지 않아서 느끼게 될 겁니다. 이 진기천, 명기천을 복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좋아진 몸 상태를 수없이 증언하고 계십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 가지 불안한 세상 가운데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이런 장기들이 건강해졌다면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잘 지키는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건강하게 이 어려운 때를 인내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고 나서 건강하게 이 어려운 때를 지키신 여러분들의 모습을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것으로 이번 강의는 마치겠습니다.